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썸네일에서도 다 보셨겠지만 눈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 삼각형 라인 진짜 정리 딱 해주면 눈썹 결의 반대 방향으로 손의 힘을 완전히 빼고 앞부분은 완전 세우고 옛날부터 지금까지 저의 셀카를 쭉 봤어요. 저도 몰랐는데 화장법이 진짜 많이 변했더라고요. 나의 이미지들을 쭉 보는데 어떤 사진을 보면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사진을 보면서 어, 내가 이렇게 뭐 생긴 적이 있었나? 까진 아닌데 어, 사진이 되게 잘 나왔다. 와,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다. 이런 사진이 있고, 어떤 사진은 아 뭐야 왜 이렇게 촌스러워? 나 이러고 다녔어? 막 이런 사진이 있었어요. 그렇게 잘 나온 사진들 몇 장? 이상한 사진들 몇 장을 한 다섯 장씩 골라가지고 비교를 해봤어요. 뭐가 이렇게 다른 걸까 봤더니 눈썹이더라고요. 물론 뭐 다이어트의 유무나 스타일링의 뭐 변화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긴 했는데 눈썹이 정말 사람 이미지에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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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를 제 사진을 분석하면서 느꼈어요. 이게 과연 눈썹만의 차이일까 하고 그 썸네일 사진의 눈썹을 포토샵으로 바꿔본 거였어요. 근데 진짜 눈썹만 달라져도 사람 이미지가 정말 많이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랑 맞는 눈썹은 어떻게 찾을 수 있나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, 첫 번째로 모든 영상에서 강조하고 있는 눈썹 결. 눈썹 결이 정말 중요하고요. 두 번째로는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예요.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좁은 편이에요. 그래서 눈썹을 그릴 때 아랫부분을 그려주다 보면은 눈썹이랑 눈 사이의 거리가 더 좁아지잖아요. 그러다 보면 사람이 되게 답답해 보이고 뭔가 촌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눈썹을 그릴 때 밑에는 안 건드리고 빈 곳을 채워주거나 위로 그리는 편이에요. 근데 반대로 눈과 눈 사이가 멋인 분들은 너무 위로 그리면 되게 뭔가 스폰지밥에 나오는 물고기 마냥 그런 식의 이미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이 아래를 더 채워서 그려주는 거죠. 눈썹을 그릴 때 정말 중요한 요소들이 많지만 오늘 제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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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것. 이거 한 가지만 지켜도 촌스러운 인상에서 탈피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눈썹 정리하는 것부터 찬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눈썹 정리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부담스럽지만 카메라에 가까이 왔고, 저는 눈썹 칼을 쓰지 않아요. 눈썹 칼을 안 쓰고 이 쪽집게를 사용을 하거든요. 어, 저처럼 이렇게 눈썹이 막 숱이 많아서 막 되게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도 아니고 모나리자 분들처럼 이렇게 숱이 없는 것도 아니고 되게 어중간하게 중구난방으로 난 눈썹들은 쪽집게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요 이렇게 진하게 난 부분, 요 밑부분 있죠? 요 삼각형, 제가 그리고 있는 요 삼각형 부분, 여기를 무조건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편이에요. 완전 사실적으로 다 보여주겠어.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아따가 요 삼각형 라인 진짜 정리 딱 해주면 사람 인상이 훨씬 더 뭐라 그러지? 환해 보여요. 쪽집게로 할 때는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나면은 되게 따갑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눈썹 주변이 불그스름해지거든요. 그러면은 화장해도 가끔은 안 가려질 때가 있기 때문에 전날 밤에 해주고 진정 크림을 충분히 발라주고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진짜 따가워요. 아이 메이크업에 이 삼각존이 있다면 눈썹에서도 이렇게 삼각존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이 삼각존을 깔끔하게 하셔야 돼요. 눈썹 앞쪽에 정리를 다 해줬고 여기 삼각존, 여기 삼각존 정리를 다 해줬는데 진짜 몇 가닥 안 뽑았는데도 여기만 이렇게 정리를 잘 해줘도 사람 인상이 뭔가 팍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조금 더 세련돼 보여요. 그 다음에는 여기 이렇게 눈썹 정리를 다 해주고 왔고요. 이제부터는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. 에뛰드의 삼, 사 호를 써줄 거예요. 삼 호 그레이 브라운, 사 호 라이트 브라운을 써줄 겁니다. 에뛰드에서 이번에 나온 제품들은 총 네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어요. 저는 일단 이렇게 얇은 펜슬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얇기만 한 게 아니라 이 안에 모양도 보시면 이 심 자체가 되게 각져 있어요. 그래서 눈썹 그리기가 너무너무 편한 거예요. 사실 저는 눈썹을 그렇게 잘 그리는 편은 아닌데 이걸로 그리니까 되게 뭔가 쉽게 눈썹을 예쁘게 그릴 수 있었어요. 저는 삼 호, 사 호 중에 조금 더 연한 컬러인 사 호를 그 앞쪽에 그려주고 좀 더 진한 컬러인 삼 호를 끝쪽을 빼줄 거예요. 일단 이걸로 전체적인 윤곽을 따줄 건데 어, 눈썹을 그릴 때는 좌우 대칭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내가 그리기 시작할 점 찍고 그대로 가서 점 찍고 그대로 이어져 볼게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일자로 그려서 여기도 점. 점이라기보다는 그냥 살짝 표시를 해주는 거죠. 여기서도 여기는 살짝 표시를 해주고 눈썹 길이는 눈 끝보다 살짝 더 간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아이라인을 조금 이렇게 빼서 그리는 편이기 때문에 요 본래 난 눈썹보다는 조금 더 길게 가는 게 좋겠죠? 연한 색깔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틀을 따줄 거예요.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슥슥슥슥 그려주고 손의 힘을 딱히 빼고 그리지 않거든요. 근데도 되게 자연스럽게 발색이 돼요. 되게 자연스럽게 그려지기 때문에 눈썹 그리는 게 나는 너무 막 짱구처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에뛰드 브로우 강추합니다. 보시면 이렇게 각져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딱딱 짚기에도 너무 좋고 눈썹 대칭 맞추기에도 너무 좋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기도 너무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런 데 또 비어 보이면 안 되잖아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반대로 쓱쓱 그려주세요. 근데 이렇게 반대로 쓱쓱 그려줄 때는 정말 손에 힘을 풀고 살짝살짝 해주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썹 하나하나 털은 억세지만 숱이 많지 않아서 붕붕 비어 보이는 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비어 보이는 곳을 잘 채워줘야 하는데 자칫하면 이게 진짜 짱구 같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연한 컬러, 내 머리보다 연한 컬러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눈썹 결의 반대 방향으로 손의 힘을 완전히 빼고, 그럼 결이 다 무너지는데 어떡하냐고요? 이렇게 다시 쓱쓱 쓸어주면은 다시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어요. 대칭을 맞추고 전체적인 틀을 살짝 따준 다음에 안을 채워주기. 이쪽도 마저 하고 올게요. 눈썹 앞머리는 최대한 안 건드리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진한 컬러, 저 같은 경우는 삼 호 그레이 브라운으로 눈썹 꼬리를 조금 더 강조를 해줄 거예요. 요 눈썹 앞머리를 마지막으로 쓸어주기. 그리고 제가 눈썹 꼬리를 조금 더 진한 컬러로 하는 이유는 여름이라서 그런지 얼굴에 살짝 유분기가 돌더라고요. 그러면 저는 항상 이렇게 끝에부터 지워져요. 그래서 눈썹 끝에는 조금 더 진한 컬러로 해주는 게 좋겠더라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걸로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를 계속 눈썹이 조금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. 이제 제일 중요한 결 픽스! 결을 딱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. 에뛰드에서 나온 신상인데 원래 저는 에뛰드 그 마스카라 픽서로 여기 이렇게 결 정리를 해주고 그랬었거든요.
근데 그거랑 비슷하겠거니 싶었는데 확실히 완전 달라요. 완전 다른 게 어떤 부분이냐면 일단 그거는 마스카라 픽서기 때문에 조금은 눈썹에 했을 때 뭉치는 감이 조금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정말 그런 느낌 하나도 없이 정말 한 올 한 올 발리면서 딱 눈썹의 결을 고정을 해주니까 눈썹을 진짜 예쁘게 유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앞부분은 완전 세우고 뒤로 갈수록 경사가 조금 더 없어지게. 짜잔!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눈썹 결을 이렇게 딱 픽스 시켜주는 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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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하거든요. 이 위에 부분이랑 안쪽만 채워줬지 아랫부분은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고, 반대로 여기 눈썹과 눈 길이가 기신 분들은 이렇게 밑에도 조금씩은 채워주는 게 좋겠죠? 눈썹 완성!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저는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뵀으면 좋겠어요. 안녕!